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산교회 청년교회장 조찬희라고 합니다. 식구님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저는 효정 간증을 어, 준비하면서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어떤 심정을 말씀드릴까 하는 것을 고민을 참 많이 했었는데요. 사실 저는 청년교회장이기 전에 참 어머님께서 직접 주관하시는 선학 유피에이 제구 기 사관생도입니다. 이제 막 이 년차가 됐습니다. 저는 근 일 년 동안 참 어머님을 가까이서 뵈었을 때 느꼈던 것에 대해서 우리 식구님들께 전해드리면 좋겠다는 심정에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일 년이라는 이 사관생도 기간은 정말 짧은 기간이었지만 제 생애에서 가장 힘에 버거웠던 그런 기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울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또 제가 저에게 과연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할 만큼 가장 노력을 많이 했던 기간들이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에게는 지금까지 이렇게 영광되면서도 또 깨달음을 통해서 무척 많이 성장해가는 기간들이었습니다. 작년 삼월 일일 저는 정말 처음으로 참 어머님께서 주관하시는 행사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작년 삼월 일일은 사관생도 육 기 청년특사 임명식 날이었습니다. 저는 참 어머님께서 과연 어떤 분이실까? 또 매일 시야를 눈앞에서 뵐 수 있다는 긴장감과 기대감이 컸습니다. 참 어머님의 실체를 뵐 수 있구나 하는 설레임이 그런 설레운 마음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임명식 당시에 참 어머님과 사관생도 육 기 특사들의 사진입니다. 저는 이 사진에는 없지만 오른쪽에 참 어머님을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머님을 아주 가까이서 뵀었던 그 어머님의 모습은 정말 얼굴이 많이 부어 계신 것도 같고 또 피곤해 보이시는 모습, 정말 우리 인류를 위해서 힘들어 보이시고 또 불쌍해 보이시는 생각이 저절로 들 그런 모습, 모습이었습니다.
영상에서나 또 저희들이 뉴스에서나 당당하시고 또 힘차신 어머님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전혀 달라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반지를 하사해 주실 때 정말 가슴이 아팠던 것은 그 하사를 하시는 그 모습에 저는 가슴이 정말 쓰리다는 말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가슴이 아파왔고 또 쓰라렸습니다. 거기에 지팡이까지 짚고 계신 그 모습을 보았을 때 저는 눈물이 흘렸고 그 시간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관생도로서 힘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고 힘들다는 생각조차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많은 반성과 그리고 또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시고 참 어머님께서는 많은 행사를 주관해 가셨습니다. 축승회, 희망전진대회, 구국구세 기도회, 싱크탱크, 경배식 등 저는 그런 놀라운 행사에 기수단으로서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영광스럽게도 참 어머님의 무대 뒤편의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싱크탱크 당시에 참 어머님과 저희들 사관생도들이 함께 찍었던 사진입니다. 참 어머님께서는요, 무릎 연골이 너무도 많이 상하셨습니다. 그래도 우리 어머님께서는 행사 때만 되면 자신의 아픈 무릎을 주무르시면서 다리야 움직여라 하시며 행사에 나오시고는 하셨습니다. 참 아버님께서 미국 순회를 마치시고 천구백구십 년대에 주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당시 참 아버님께서 말씀을 주시다가 참 어머님께서 자리를 비우시게 됩니다. 그런데 참 아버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를 열넷을 낳다 보니 삼십 분 이상 앉아있기가 어려울 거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잠시 자리를 비우게 되면 마음속으로 빌어주라고요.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지금을 생각해보면 우리 어머님의 건강을 식구님 여러분께서 짐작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우리는 어쩌면, 우리는 어쩌면 참 어머님의 당당하시고 아름다우신 정말 위풍당당한 그러한 모습만을 바라보고 있을지 모릅니다. 참 아버님, 어머님께서 무대에서 나오실 때 무대 아래쪽을 바라보십니다. 어머님께서는요, 눈이 정말 좋지 않으십니다. 저는 기수단으로 나와 참 어머님을 뵙게 될 때마다 난 너무 죄송하다는 마음이 듭니다. 보이시죠? 우리 어머니 입을 쿡 다물고 계십니다. 얼마나 아프시면 그러시겠습니까? 저는 눈앞에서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참 어머, 어머님께서는 아픈 다리를 힘껏 부여잡으시고 아무리 아파도 아픈 표정 하나 내지 않으시고 한 발짝 한 발짝 내디디시는 그 모습을 저는 생생히 볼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나를 바라보는 전 세계 자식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나를 바라보시는 하늘 부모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참 아버님과의 마지막 약속을 반드시 이루셔야 했기 때문에 어머니는 오늘도 오늘도 무리에 무리를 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퇴행성 관절염이 상당히 진행된 무릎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대 하나가 지지가 되지 않았어요. 유피에이 생활 자체가 사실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루 연습하고 진통제 세 알, 네 알을 먹어야 했을 만큼 무릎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참 어머님의 그 심정, 내가 정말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자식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야 했던 그 심정을 느끼고 나서는 놀랍게도 이제는 전혀 아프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어떤 활동을 해도 전혀 무리가 없을 만큼 무릎이 회복되었습니다. 당시 제 병을 치료해 주시던 의사 선생님께서는요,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다 하면서 몇 번이나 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나중에서야 참 어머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적은 참 어머님과 함께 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참 어머님께서는요, 저희 이 세, 삼 세들을 위해서 정말 아낌없는 사랑을 주고 계십니다.
저희 생도들이 어느 날 청평 매그놀리아 수선화 카페에 식사를 하러 갔을 때였습니다. 주변이 어수선한 분위기였습니다. 아, 왜 이렇게 어수선할까 했는데 그것은 바로 참 어머님께서 저희들을 보러 이 수선화 카페에 와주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참 어머님께서는 저희들 쪽으로 확 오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네 뭐 시켰어? 그래? 원블랑 시켰어? 어, 그래. 칠리블랑도 먹어봐. 내가 시켜줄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정감 있게 드시다가 정말 드시던 빵을 잘라주셨습니다. 그리고 스튜까지 나눠주셨습니다. 어머님께서는요, 정말 얼마 드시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그런 빵과 스튜 그리고 다른 빵들도 챙겨주시는 그 모습이 정말 집에서 같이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 같은 그런 자애로운 어머니, 그런 어머님의 심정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우리 한 명 한 명을 지그시 바라보시다가 또 천정궁을 바라보시는 그 눈빛이, 아, 참사랑의 눈빛이 이런 눈빛이구나 하는 것을 정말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추석절 때 저희 사관생도들이 참 어머님 앞에서 영광스럽게도 춤을 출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날 저희가 긴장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저희가 뭐 안무도 막 틀리고 동작이 잘 안 됐습니다. 근데 참 어머님을 배웠을 때 그렇게도 밝은 미소를, 그 어머님의 모습을 저는 처음 보았습니다. 제 육신의 부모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기쁘게 그리고 행복하게 웃어 보이셨습니다. 사랑의 어머님의 그 모습을 저는 그날 온몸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참 어머님은 사랑의 어머니구나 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사랑의 어머니셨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어떤 자식이라도 언제든지 품어주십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십니다. 참 어머님에 대해 사탄이라고 얘기하는 비원리적 집단에 대해서도 참 어머님은 어떠한 꾸중도 어떠한 화도 내시지 않으십니다. 그저 두 손 모으며 변함없이 자식을 기다리는 그 마음으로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참 어머니이십니다. 그러한 참 어머니이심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은요, 식구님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정성을 들이시고 또 들여주십니다. 어머님은 정성을 들이시다가 때로는 열두 시 더 지난 새벽에 주무시고는 하십니다. 그러나 언제나 새벽 네 시 일어나셔서 또 정성을 들이십니다. 그렇게 몸이 편찮으신데, 그렇게 몸이 고통스러우신데도 참 어머니는 오늘도 오늘도 나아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맡은 일에 대해 참 어머님을 위해 참 어머님과 백 퍼센트 일치된 심정으로 효도를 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반드시 이뤄내야 한다, 성취해야 하겠다는 그 심정이 어머님 생각할 때마다 솟아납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식구님 여러분 모두 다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참 어머님과 함께라면, 우리 식구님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저희는 어떠한 벽도 넘어설 수 있으리라 결심해 봅니다. 식구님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